행복한 아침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더 감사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 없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비밀을 가진 자. 다시 한 번 더 인사합시다. 날마다 구원에 날마다 구원에 감사합시다. 아멘. 우리는 구원의 감사 감격이 날마다 넘쳐 흐를 수밖에 없는 하나님 자녀임을 고백합니다. 함께 하나님의 비밀 찬양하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찬양할까요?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 감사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늘에 속한 신령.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도다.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작정하시 뜻이 내 안에 내 안에 성취돼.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작정하시 뜻이 내 안에 내 안에 성취됐네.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열방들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그리스도 내 여 다시 한 번 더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열방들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그리스도 내 영혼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작정하시 뜻이 내 안에 성취됐네. 임마누엘의 하나님 작정하시 뜻이 내 안에 성취됐네. 기뻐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열방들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그리스도 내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하겠습니다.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열방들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그리스도 내 영혼의 구세주. 아멘. 함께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죄인 중에 괴수요 죄인 중에 괴수요 핍박자에게 영광의 빛으로 임하신 주님, 종교와 율법에 갇힌 영혼을 깨우고 그의 눈을 여시었네. 모든 나라 모든 나라 모든 백성을 위해 택한 주의 그릇으로 주의 그릇으로 세우사 오직 그리스도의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 전도자의 그 길을 전도자의 그 길을 가게 하시니 잠시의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도 상관치 않으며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택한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 영원한 천국에 영원한 천국에 상급을 받 응답에 머물지 않으며 응답에 머물지 않으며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대학 선교사답게 이 절 고백하겠습니다. 선교사의 가슴에 품은 그 땅을 선교사의 가슴에 품은 그 우리의 가슴에 함께 품고
땅을 우리의 가슴에 함께 품고
시대를 치유할 남은 자들을 세우며 주의 길을 예비하네. 모든 교회 모든 주의 제자들 모든 교회 모든 주의 제자들 하나 되어 언약의 길 걸을 때 오직 복음 지속할 다음 세 일어나 이 길을 일어나 이 길을 함께 가리. 잠시의 핍박을 잠시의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도 상관치 않으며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영원한 천국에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고 응답에 머물지 않으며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응답에 머물지 않으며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서야 잠시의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잠시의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도 상관치 않으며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영원한 천국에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고 응답에 머물지 않으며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 시간 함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현장에 로마와 같은 저 대학 현장을 우리가 갑니다. 잠시의 핍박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그 속에서 받은 응답에도 머물지 아니하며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고 오직 복음 지속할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에 대학 선교, 대학 선교를 마음에 품은 선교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복음에 미칠 수밖에 없는 우리 귀한 우리 화이트 페스티벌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흩어진 대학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최고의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허락해달라고, 또 우리가 두고 또 앞으로 갈 대학 현장을 두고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평생 기도하는 그 영장 가운데 오직 하나님 나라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이 복음 지속할 다음 세대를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대학 선교를 마무리하고 오직 복음에 미친 자로, 복음에 미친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어떤 핍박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끝까지 일어나 그 길을 함께 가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신 목사님에게 일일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모든 입술 통하여 한마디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이호샘 렘넌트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화이트 페스티벌을 어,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폐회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정말 우리가 폐, 어, 화이트 페스티벌 때 받은 말씀, 그리고 또 화이트 페스티벌 때 다녀온 현장, 그 현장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현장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이제 화이트 페스티벌이 끝나면 이제 다음 주부터 어, 개강 시간이 되어 학교에 가게 됩니다. 또 대학교 현장에서 또 하나님이 향한 나의 계획을 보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찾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어, 따로 메시지는 없고요. 그 김동호 목사님께서 여러분들한테 좀 권면의 말씀을 해주실 텐데요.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했습니까? 나만 좋았나 봐요. 아, 이렇게 우리 귀한 잠깐 말씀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이 아무리 베임을 당해도 끝까지 살아남고 또 오늘 말씀처럼 거룩한 씨, 또 끝까지 살아남고 세계 복음화하는 그런 거룩한 씨에 이 땅에 그루터기인 줄 믿습니다. 아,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이 그루터기로 귀하고 소중하고 또 사랑스럽고 또 정말 이렇게 뭐 안아주고 싶습니다. <laughs> 좀 거부하겠지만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아, 그루터기 교회에서 그루터기들을 아, 들이 수련회, 화이트 페스티벌 수련을 했는데요. 너무 저희들이 또 행복하고 또 감사하고 또 다음에도 또 이런 많이 이런 어, 또 지역 지역마다 또 큰 교회는 아니더라도 이런 건강한 교회들이 있어가지고 마음껏 어, 렘넌트 운동 함께 공동체 사명 감당하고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여러분의 교회를 그렇게 잘 섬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화이트 페스티벌과 서울지부 새내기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 그대로 아무리 배임을 당하여도 끝까지 살아남고 끝까지 세계 복음화를 이룰 우리 대학 우리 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섬기는 우리 귀한 목사님들을 두 손 들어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섬기는 교회가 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교회로 앞으로 교회 살리고 또 교회 중직자로 전도자로 우리 대학생들이 쓰임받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로컬과 또 파라와 함께 세계 복음화에 끝까지 쓰임받는 지도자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의 내준대 역사 교통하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릴 우리 서울 지부뿐만 아니라 전국과 세계 우리 모든 대학 렘넌트들과 섬기신 우리 모든 귀한 사역자들 또 목사님들 또 섬기는 교회 위에 또 학교 위에 또 앞으로 미래 또 산업 선교사 사명 위에 또 전도자 사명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네, 짧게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남자 여자 방 숙소 사용하신 분들은 어, 미리 지금 가셔서 뒷정리 조금 마저 해주시고, 그리고 쓰레기 있으면 쓰레기 정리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열한 시까지 치우시고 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원들은 남으셔서 나머지 뒷정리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임마누엘 서울교회 수련회 가야 되는 분들은 네, 먼저 가야 되는 분들은 먼저 이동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화이트 페스를 마치, 마쳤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